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캔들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14일 날 올려드렸던 위츠 이 종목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해 보여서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저는 제가 그 14일 날 이 종목을 올릴 때 뭐라 그랬냐면, 얘가 여기서 다 팔기 어려웠을 것 같다 그랬어요. 어려웠을 것 같다. 하지만 무조건 다 팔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다 팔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수적으로 접근하되 얘가 다 팔지 않았다면 이게 뭐예요? 가짜 돌파죠. 제가 가짜 돌파랑 뭐랑 세트라 그랬어요? 지지선 이탈이랑 세트라 그랬죠. 그러면 얘가 가짜 돌파라는 게 우리가 확인이 됐다면 지지선 이탈까지 같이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지선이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그래서 얘가 지금 분봉상 이탈하지 말아야 할 자리에 대해서 지금 거기까지 다 왔어요. 그러면 얘가 만약에 손절을, 여기 있는 사람들 손절을 시원하게 받아서 가겠다. 그러면 여기를 이탈시켰다 가는 거고요. 근데 어쨌든 추가적으로 시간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평선이 다 꼬여 있고 현재 흐름 추세 자체가 깨져버렸잖아요. 그러면 얘가 그냥 만약에 줄줄 흘러내린다. 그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여기서 다 팔았구나. 아유, 이 정도 짧게 먹고 팔고 끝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렇지 않았다면 얘가 이탈했다가 방향을 돌리던 여기를 지키면서 방향을 돌리던 방향을 돌려낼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구간에 대해서 물량 소화를 해야겠죠. 여기 악성 매물대니까 여기가 악성 매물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자를 지키지 못하고 무너졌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올라오게 되면 얘가 악성 매물로 작용을 할 텐데, 그러면 이 구간에 대한 악성 매물을 소화하고 나서 상승이 나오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 여기에 어차피 이게 나와야지만 이런 악성 매물을 소화하는 그런 흐름이 나와야만 뭘 한다? 실전 매매에 참여한다. 그러니까 얘는 여기서 수익을 만약에 못 내셨다 그러면 얘는 그냥 기다리면 돼요. 뭘? 악성 매물을 굳이입니다. 굳이 돈을 써서 처리를 해? 왜? 이런 물음을 계속 던져야 돼요. 여러분들 차트 볼 때. 굳이 여기 악성 매물인데 굳이 주가를 여기까지 끌어올려? 왜? 더 올려다 팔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은 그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충분히 여유 있게 종목을 바라볼 수 있겠죠? 얘가 만약에 여기 고점 돌파가 나오지 않고 눌렀다고 하면 이 자리에선 매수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매집이 확인됐고 유리한 가격대를 줬으니까. 근데 고점 돌파가 나와버렸잖아요. 이 구간 매집 구간에 대해서 고점의 돌파가 나와고 거래가 터졌잖아요. 거래 많이 터졌잖아요. 그러면 이 거래가 좀 부족해 보이기는 합니다만, 우리가 세력들의 계좌를 면밀히 들여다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얘가 여기서 다 팔았을 수 있겠다. 가능성이 1%라도 존재한다. 라면 우리는 보수적으로 보는 겁니다. 근데 얘가 만약에 이렇게 이틀 동안 빼지 않고 이거 지키면서 소화하고 이렇게 갔다면 이런 구간들에서는 우리가 충분히 매수해 볼 수가 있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얘네들이 만드는 그 템포에 맞춰야 되는 거예요. 얘가 다 팔았는지 안 팔았는지 우리가 세력 계좌를 들여다봐서 면밀히 알고 있는 게 아니라면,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아니라면 당연하게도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하고, 보수적으로 접근한다라는 건 이 세력들이 이상한 행동을 할 때예요. 이상한 행동을 할 때 그 행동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지금 이 자리가 뭐예요? 개미들이 엄청 싫어하는 자리죠. 특히 여기 물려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주가가 이렇게 빠져. 난 다 못 팔았을 것 같아서 버텼는데 이렇게 빠져요. 그러면 내가 얘가 다 못 팔았을 것 같다 그래도 여기 이 구간을 어떻게 버티겠어요? 손절하겠죠. 울며 겨자 먹기로. 그러면 손절하면 이게 방향 돌린다니까. 얘가 살아있다면. 근데 얘가 끝난 종목이라면 그냥 흘러내리는 거고요. 우리는 얘가 살아있다라는 걸 눈으로 뭐다? 눈으로 본다. 그리고 나서 결정한다. 눈으로 보고 나서 결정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얼마나 중요하냐면 우리는 이제 확률 매매를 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확률 매매라는 게 뭐예요? 여기 선 하나 그어놓고 전고점이니까 돌파할 때 따라 들어가야지. 여기 따라 들어갔으면 어떻게 됐겠어요? 여기 따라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잠깐 올랐다 무너지죠. 손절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얘 매집 구간인 걸 눈으로 확인을 했잖아요. 그럼 이게 여기서 들어갈 게 아니고 눌러주면 들어가면 되죠. 그러면. 아니면 여기 돌파할 때 들어가면 돼요. 여기서 사도 돼요. 시가에서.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얘가 오늘 출발하는 날이라면 거래량 확인됐죠. 이게 진짜 출발할 때 나오는 거래량이잖아요. 얘가 출발하는 날이라면 누르면 더 사면 돼요. 아니면 뭐 잘랐다가 다시 방향 돌 때 사도 돼요. 가능성들이 많이 열려 있습니다. 근데 여기 선 긋고 하는 사람들은 돌파했네. 전고점 돌파했네. 무너지네. 손절. 그러고 나서 다른 종목 막 이것저것 막 또 불나방처럼 쳐다보고 있을 때 어떻게 돼요? 개미들의 관심 끌어 다 치워놓고 그리고 간다고요. 이렇게. 그럼 얘가 어딜 지켰나 보세요. 이 지킨 자리를 보시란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자리를 지키는 게 아니고 이런 자리를 지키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못 산다고 쳐도 여기서 방향 돌릴 때는 살 수 있겠죠? 이게 지금 15분봉이니까 1분봉으로 보면 이 자리가 지켜지는 게 확인이 됐죠. 그리고 나서 여기 악성 매물이 생겼죠. 다시. 왜냐면 여기를 깨버렸으니까 여기 매물대가 된단 말이에요. 그 매물 소화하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작은 분봉 안에서 단타하는 흐름이 이런 흐름이고, 우리가 큰 흐름에서 봤을 때 15분봉에서 봤을 때 여기를 깨버렸으니까 여기 악성 매물이 되는 거고, 여기를 소화하고 그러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분봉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단타랑 얘가 여기서 이 악성 매물을 처리하고 가는 척하고 손절 받고 가죠. 요거 여기서 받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늘 강조하는 세력들은 개미를 태우고 가지 않는다. 개미를 태우고 가지 않아요. 웬만해서는. 세력들한테 방해가 되거든요. 그리고 그 개미들이 좋아하는 자리들을 만들어 놓고 물량을 던지고 유유히 빠져나가는 게 세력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되 여기서는 고점 처리될 가능성이 있죠. 이 물량 소화를 해야 되는 가능성. 그러면 난 이거 물량 소화되는 거 보고 하겠어. 그럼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이평 정배열 만드는 자리, 62평까지 수렴한 자리. 그리고 개미들이 좋아하는 자리가 어디예요? 이런 장대 양모 나오고 이런 돌파 자리 나오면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걔네 털고 한 번 더 넘기고 끝나는 겁니다. 물론 얘가 아직 끝나지 않았을 수 있지만 당일의 흐름만 봤을 땐 그래요. 그럼 얘가 이날 이후로 매매할 자리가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여기를 소화하고 나서 이평 잡아주고 그리고 가는 건데 안 잡아줬죠. 그럼 이날 이 종목에서 단타할 일이 이제 없어요. 그럼 뭐다? 손실 날 일이 없다. 얘 여기서 돈 들어왔다 그러고 막 눌림 잡고 눌림 잡고 눌림 잡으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돼요. 여러분들 이해되셨나요? 얘가 여기서 막 돈 들어온 것처럼 보고 눌림 잡아보고 좀 깼네? 여기서 눌림 잡아보고 여기까지 빼네? 다음날 개 빠졌어요. 그러면 뭐 이런 자리 지키나? 지키네? 눌림 잡고. 그러다 깡통 가는 거예요. 기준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매매는. 기준이 없는 매매예요. 운 좋아가지고 여기서 반등 나올 수도 있죠. 여기가 전고점이었고 물량을 다 못 팔았다면 이 자리를 지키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그러면 운 좋아서 수익이 날 수 있어요. 그럼 뭐다? 이 사람은 다음날, 아니 다음부터 계속 이런 자리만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다 이런 거 하나 맞으면 열심히 차곡차곡 계좌 수익금 쌓다가 이렇게 무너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차곡차곡 쌓여요. 같은 방식으로. 뭐가 잘못됐는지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여기서 먹은 기억만 간직하고 계속 또 찔끔찔끔 올라가다가 또 무너집니다. 그러면 계좌가요. 우리는 이렇게 올라가는데 뭐 이렇게 내려가는 일도 잘 없지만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 사람들은 올라가다가 무너지고 올라가다가 무너지고 저점, 이 고점이 낮아진단 말이에요. 그러다 이제 멘탈 나와가지고 뇌동매매하다가 이제 깡통 차는 거고. 대부분 그렇습니다. 잔인하지만 이 사람 돈이 걸린 문제라서 냉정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손실이 큰 폭으로 하락을 해버리면 이렇게 잘 가다가 한 3주 정도 매매를 잘 해가지고 잘 쌓았어요, 수익금을. 그러다가 이런 거 하나만 맨날 이런 매매 하다가 그러다가 이거 하나 잘못 만나가지고 3주 열심히 쌓아놓은 거 그냥 까먹어요. 하루 만에. 하루 이틀 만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이 맛이 가요. 그러면 계좌는 박살 나는 겁니다. 이게 기준 없이 매매해서 그래요. 이런 게. 물론 여기 살 수 있어요. 살 수 있는데 얘가 이날이 가짜 돌파였다면 지지선 이탈이 나올 수 있겠구나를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빠른 대응이 나가겠죠. 왜? 우리는 얘가 가짜 돌파인 걸 알고 그러면 지지선 이탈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물론 얘가 가짜 돌파가 아니어도 상관없죠. 우리는 여기서 짧게 대응을 했다면, 저는 여기서는 사지 않습니다만, 짧게 대응을 했다면 얘가 이제 가짜 돌파하면 지지선 이탈 나온다라는 걸 이제 학습을 통해서 알았으니까 그러면 얘가 여기까지 막 깊게 뺄 수 있겠구나 라는 그 시나리오가 존재하게 되죠. 근데 문제는 뭐다? 얘가 다 팔았을 가능성이 있죠. 그래도 빠지는 거예요. 어쨌든 우리는 방향 돌리는 거 보고 할 거다. 그러면 뭐 최소한 이런 데 물려있을 일은 절대 없겠죠? 눈으로 확인된 게 없으니까요. 그래서 위츠를 제가 다시 한번 이 종목을 설명을 드리는 건데 계속해서 소통방에서는 강조했습니다. 얘가 다 팔았을 가능성 1번, 다 팔았다. 이 가능성이 하나 존재하고요. 2번, 가짜 돌파다. 그렇다면 지지선 이탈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소통방에서는 계속해서 제가 어떻게 보면은 주입식 교육이죠. 주입식 교육이 무조건 옳은 게 아닙니다. 하지만 어떤 개념들은 주입식으로라도 익혀 놓으셔야 여러분들이 이런 흐름에 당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가짜 돌파가 얼마나 무섭게요. 여기 아무거나 한번 눌러볼까요? 뭐 눌러볼까요? 지금 요즘에 좀 핫한 거 아주 IB 투자가 좀 핫했었죠. 자, 여기 상한가에 대해서 얘가 가짜 돌파를 뭐 이거 진짜 돌파일 수도 있지만 물량 넘기는 돌파일 수도 있지만 이런 자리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이거 지지선 이탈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 밑에서 매집 구간 확인되죠. 그럼 우리는 이날 매매를 한다니까요. 여기 아래에서 팔아야 돼요. 하지만 왜냐면 여기가 이날이 물량 소화할 수도 있거든요. 설거지일 수도 있고. 현재까지 흐름으로 봤을 때 얘는 뭐다? 팔아먹고 설거지하고 죽는 형태죠. 이제는 매매할 구간이 안 나온다니까요. 지금은. 얘가 다시 매매하려면 이 구간의 악성 매물을 소화해야 돼요. 돈을 써가지고. 이 돈을 신뢰하고 우리가 매매를 하는 겁니다. 이 돈을 근거로. 근데 그런 게 나오기 전까지 얘는 매매할 일이 없겠죠. 엑스게이트가 오늘 좋은 흐름을 만들어줬고 추천주도 보내드렸습니다. 오전에, 장전에요. 여기 장전에 추천주 보내드렸죠. 엑스게이트. 자, 그러면 엑스게이트를 한번 볼게요. 엑스게이트는 제가 영상으로 남겨놓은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남겨놨었냐? 뭐야. 이 구간이 너무나 명확한 뭐였어요? 매집 구간이었죠. 아주 대놓고 매집을 많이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매집 구간이고 얘가 이날 뭘 만들었어요? 가짜 돌파를 만들었죠. 이게 가짜 돌파라는 건 이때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거래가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나서 뭘 만들어요? 지지선 이탈 만들었죠. 그리고 개미 털자마자 어떻게 돼요? 방향 돌려서 슈팅을 시작하죠. 이 사람들 맛이 간다니까요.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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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선 보고 버텼는데 딱 손절했어요. 지지선 이탈. 아, 여기 이탈은 절대 안 되지 하면서 손절했더니 어떻게 돼요? 딱 지지선 이탈. 이거 지우고 보여드릴까요? 여기잖아요. 지지선이. 여기 이탈하자마자 어떻게 돼요? 방향 돌리더니 그냥 날아가죠. 어안이 벙벙합니다. 이런 거 당하면. 저도 옛날에 많이 당했어요. 여기서 이게 매집인 건 알겠어. 그래서 여기 돌파하면 가는 거야. 버틴다니까요. 저도 버텼다니까요. 매집 잘 해놨는데 여기서 죽을 리가 없어. 그러면서 막 혼자 상상 소설, 혼자 소설 써가면서 가진 소설, 가진 좋은 좋아 보이는 내용도 다 갖다 붙이면서 버텨요. 근데 그때는 이제 가짜 돌파에 대한 개념을 제가 공부하기 전이었어요. 이것을 이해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이런 거에 당하지 않습니다. 얘가 진짜로 이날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깨면은 바로 잘라야 되는 거예요. 왜? 가짜 돌파니까. 이제 우린 이런 거 안 당할 수 있으시겠죠? 너무나 자주 얘기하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가져가야 될 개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통방에서는 계속 디테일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고 많은 분들이 지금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도 벌써 그분들은 이제 주식 한 지 좀 되셨거나 혹은 하나가 좀 부족했던 거죠. 이 차트를 분석하는데 좀 공부는 많이 했는데 뭔가 중요한 부분들을 놓치고 계셨던 분들이 이제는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그분들은 이제 제가 봤을 때 한 달 안에 독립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계속해서 소통방에다가 디테일한 내용들을 올리고 그걸 자기 걸로만 흡수하면 한 달이면 오케이요. 그분들은 처음 들어오신 분, 처음 와가지고 이제 처음 접하신 분들은 그래도 두세 달 걸릴 겁니다. 두세 달 혹은 뭐 더 그 이상이 걸릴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1년 안 되는 시간 공부해가지고 평생 뭐 할 수 있다? 돈 벌 수 있다. 그럼 1년 고생할 만하죠? 이게 넉넉 잡아서 1년이에요. 혼자 하려 그러면 이거 몇 년 걸립니다. 뭐 평생 해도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소통방은 일단은 교육 위주다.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차트 분석을 내가 지금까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다, 그런 분들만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 저랑 뭐 이 차트를 바라보는 시선 생각이 맞지 않는다 그러면 안 들어오시면 되고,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대로. 소통방은요, 여기 링크 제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 거니까요. 요거 터치하셔가지고 신청하시면 바로 참여 가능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위츠 이 종목은요, 제가 소통방에서 매수가 매도가 잡아드릴 거고요. 만약에 끝났다면 다른 종목 하면 되고, 아직 끝나지 않았다면 얘는 이 자리에 대한 돌파가 나올 겁니다. 그럼 그때 우리는 또 매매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다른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